네, 그래서 이제 낭만주의를 살펴본 김에 이 낭만주의의 상속자인 실존주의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존주의는 일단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억압으로부터의 자유라는 이 사상의 장점이 이 문장에서 드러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이 억압이나 본질을 거부한다는 점에서 어떤 구조나 어떤 보편적인 어떤 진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극단으로 치닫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긴다라는 이 사상의 한계도 여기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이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앞서 이제 살펴본 낭만주의의 뿌리를 읽으면 이 실존주의 이해에 큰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내용들을 참조를 하고 또 이 사르트르의 책과 소강희 교수님, 박창국 교수님의 책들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키백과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실존은 원래 이념적인 본질과 대비하여 상용되는 철학 용어로서 밖에 서 있는 현실적인 존재를 의미한다. 그래서 이 X가 이제 밖에, 그리고 이제 이게 발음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existere, 여기 이제 서 있는 이라고 해서 이제 밖에 서 있다. 그래서 본질에 빠져나와 있다. 요거를 이제 중요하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존은 첫째로 이념적인 본질 밖에 빠져나와 있는 현실적인 존재를 의미한다. 이 현실 존재는 다른 것에 의해 대체될 수 없는 독자적인 지금 여기를 사는 이 현실의 자기 자신이다. 그 다음에 이 실존은 둘째로 인간으로서의 진실한 존재 방식을 현실의 생존 방식을 통해 실현해가는 자각적 존재이다. 이 무자각적 존재는 모두 이미 지정되어 있는 본질에 따라서 그 현실의 존재 방식이 결정되는 것에 반하여 자각적 존재인 인간은 실존이 본질에 선행함으로 인간 독자적인 본질이 시시각각으로 새겨져 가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뭐 의자, 나무 의자 같은 경우에는 의자가 본질이죠. 의자의 형상 같은 것들이요. 그 인간이 부여한 것이죠. 반면에 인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본질이 주어진 것이 없기 때문에 자유롭다, 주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존의 본질은 자유다. 그리고 이 자유는 선택하는 것도 가능한 선택 이전의 관념적인 가능성으로서의 자유가 아니라 일정한 선택의 필연성을 스스로 인수하는 실존적인 자유이다. 그것은 현실의 자기가 무력하며 더럽혀져 있다는 것을 직시하고 이러한 기존의 일상적 자기를 넘어서서 밖에 서 있는다고 하는 무한의 자기 초극과 자기 초월이라는 과제를 적극적으로 인수함으로써 진실한 본래적인 자기 자신이 되려고 결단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피투, 기투라는 단어를 통해서 표현한 그 문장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 위키의 실존주의 관련된 내용을 보면요. 1929년 프랑스의 키에르케고르의 새로운 번역본이 출간이 되었고, 여기서 이제 실존의 개념을 장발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정의를 했다. 실존, 그것이 뜻하는 것은 이렇다. 선택하기, 열정적이기, 생성되기, 개별적이고 주체적이 되기, 자기 자신을 무한히 염려하기, 스스로를 죄인으로 알기, 신 앞에 서기. 비록 신을 믿었던 키에르케고르의 사상에서 출현한 개념이었지만 이러한 실존 개념은 1930년대 프랑스 지성인 사이에 두 가지 신선한 충격을 가져왔다. 첫 번째로 인간의 삶은 합리적인 근거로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인간은 피투로 태어났지만 기투로 살아가는 존재다. 이러한 실존의 개념은 자유의 이념을 함축한다. 실존은 기독교적으로 이해할 때는 신과 절대자에 반하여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인간 내면의 가능성을 뜻한다면, 비기독교적으로 이해할 때는 자유는 아무런 가치도 없는 곳 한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음을 뜻한다. 그래서 계속 나무위키의 내용을 보면은 이 하이데거를 최초의 진정한 실존주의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존주의자. 그러니까 실존주의자들이 여럿이 있었지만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의 실존주의자는 처음이었다. 물론 이제 하이데거가 이제 전기와 후기로 나뉘고요. 이 나중에 출판된 저작들은 실존주의자로 간주할 수 없지만 이 전기에 해당되는 이 존재와 시간은 실존주의자적인 저작으로 이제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초기와 후기로 나눌 수가 있고, 초기에는 실존주의자로 볼 수가 있고, 후기는 실존주의자라기보다는 존재론자라고 말하는 것이 옳다. 하이데거 존재와 시간 강의, 이 소강희 교수님이 지으신 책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두 구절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두 존재론의 사유는, 즉 과학적 존재론과 변증법적인 존재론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사유는 보편성과 투쟁, 승리를 지향한다는 명분 아래 전체론적이다. 그런 사유 속에서 개인으로서의 인간은 우연적 존재자로 간주되어 소외되고 만다. 하지만 실제로 살고 죽는 것은 개인이지 인간 일반이 아니다. 개인은 소외되어도 무방한 우연적인 존재가 아니라 삶의 주체이다. 실존론적 존재론은 개인의 구체적 삶을 사유의 중심에 놓고 거기로부터 존재의 의미를 규명하는 존재론이다.
그래서 이 존재와 시간에서 이 개별화의 문제는 일반 존재론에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간주되었으나 여기에서는 아예 제기되지도 않는다. 왜냐하면 개인인 나로부터 출발하는 철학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보편성의 문제가 제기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보편성의 획득을 위해서는 사유의 변환을 거쳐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역시 하이데거의 존재와 시간, 이번에는 박창국 교수님의 강독인데요. 여기서는 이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실존이란 자신의 존재에 있어서 자신의 존재 자체를 문제 삼는 현존재의 존재 방식을 가리킨다. 탄생에서 죽음에 이르는 자신의 존재 자체를 문제 삼으면서 자신이 어떻게 살 것인지 등등을 고뇌하는 존재이다. 이 현존재가 자신의 존재에 있어서 자신의 존재를 문제 삼는다고 할 때 자신의 존재에 있어서라는 말은 현존재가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자신의 문제를 문제 삼도록 처해져 있다는 근본적인 사실을 가리키는 용어다. 자신의 존재를 문제 삼는다는 것은 현존재의 삶이 물질처럼 인과법칙에 의해서 규정되지도 다른 동물들처럼 본능에 의해서 규정되지도 않으며 현존재는 자신이 어떻게 살 것인지를 기투하고 그러한 기투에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라는 말, 이걸 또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하이데거는 인간에 대한 분석을 예를 들면 데카르트나 칸트처럼 의식 일반이나 이성 일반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막스처럼 사회나 역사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와 함께 어떤 특정한 세계 속에 내던져져서 다른 사람들 및 사물들과 관계하는 동시에 죽음을 의식하면서 자신의 이상을 구현해 나가는 각자적인 개인을 분석한다. 그래서 이 실존주의나 그 다음에 뭐 이런 계통의 사회과학 방법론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숫자로서 어떤 자동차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인도 사람들과 3달, 4달 동안 같이 생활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보면서, 그래서 이 자동차라는 것이 단순히 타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손님을 대접하는 곳이기도 하고 그곳에서 쉬는 곳이기도 하고 움직이는 오피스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된다. 이렇게 질적으로 깊이 들어가서 파악하는 방식들, 이런 것들이 이런 흐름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러한 내용은 이 센스메이킹이라는 그런 컨설팅 회사가 지은 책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르트르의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고 이야기를 했고, 이제 그 맥락을 보면 이제 의자가 있다고 하자. 의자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제작된다. 누군가 앉기 위해서 만들어진다. 의자의 본질은 앉기에 있고 앉기에 적합하게 만들어진다.
일반적인 의자의 형태를 벗어나 있다고 하더라도 앉을 수 있고 그렇게 사용된다면 그것은 의자인 것이다. 그래서 의자의 본질은 실존에 앞선다. 즉 원래의 목적이 충족되는 것이 존재하는 것의 형태보다 중요하다는 뜻이다. 그러나 인간은 의자와는 다르다. 인간의 본질은 결정되지 않은 데다 고정된 것도 아니다. 어떤 인간의 본질이 무엇이냐 하는 것은 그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즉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 따라서 사르트르의 실존주의에서는 신이 존재하든 존재하지 않든이 아니라 일단 신이 없음을 가정하고 전개되는 것이므로 무신론적 실존주의라고 부른다. 사르트르는 실존주의가 마르크스주의의 한 분파라고 보았으나 이 변증법적 유물론을 지지하는 정통 마르크스주의를 포함한 다수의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어찌 보면 상극인 실존주의를 마르크스주의의 연금술 마냥 합치려고 하는 이런 주장을 달가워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유물론의 어떤 물질성을 강조하게 되면은 그 물질의 원리가 있겠죠. 그 물질의 원리가 인간 밖에서 구동이 되거나 혹은 인간의 의지 밑에서 근원적으로 작동하는 것이라면은 이 인간의 자유를 이야기하는 실존주의와는 어떻게 보면 상극일 수도 있을 것이고요. 이것을 합치하려고 하는 노력이 쉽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것도 나무위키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르트르의 책 실존주의는 휴머니즘이다에서 몇몇 구절을 한번 살펴봅니다. 이제 자유에 관한 내용인데요. 실존주의가 상상하는 사람이란 정의될 수 없는 것이다. 처음에는 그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그는 나중에야 비로소 무엇이 되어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것이 될 것이다. 이처럼 인간성이란 있을 수가 없다. 그것을 상상할 신이 없기 때문이다. 사람은 존재 이후에 스스로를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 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이것이 실존주의의 제1원칙이다. 이것이 또한 사람들이 주체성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사람이란 아무런 의지도 도움도 없이 매순간 인간을 창조하도록 선고를 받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 나는 얼만큼의 돈을 친구에게 바칠 수 있을 만큼 그 친구를 사랑한다고. 그러나 그런 말은 그런 일을 실제로 해야지만 할 수 있는 말이다. 이 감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행동함으로써 형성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감정에 따라 행동을 이끌어갈 수는 없다. 그것은 바로 행동을 허용하는 개념의 설명을 어떤 모럴에 요구할 수도 없는 것을 의미한다. 당신은 자유요, 선택하시오. 다시 말하면 창조하시오 라고 할 바를 지시하는 어떠한 보편적인 모럴도 존재할 수 없소. 세상에는 아무런 표적도 없습니다.
표적들이 가지고 있는 뜻을 선택하는 것은 항상 나 자신이다. 어떤 청년이 모든 것에 실패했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것은 하나의 표적이라고 할 수 있다. 그는 비관이나 절망 속으로 피신에 들어갈 수도 있었다. 그는 그것이 그가 세속적인 성공을 할 수 있게 태어났지 않았으며 다만 종교와 성직과 신앙의 성공만이 그에게는 용인될 수 있는 징조라고 판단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을 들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교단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 징조의 의미가 그 자신에 의해 결정되었다는 것은 명백하다. 빈혈질의 사람이라고 해서 반드시 비겁하지는 않다. 비겁하게 만드는 것은 단념한다든가 혹은 양보하는 행동이기 때문이다. 실존주의가 말하는 것은 비겁한 인간은 스스로 비겁하게 되는 것이고 영웅은 스스로 영웅이 된다는 것이다. 인간의 운명이란 인간 자신 속에 있다는 것이므로 그보다 더 낙관적인 이론은 없다. 이 실존주의의 한계가 존재를 합니다. 추상적인 것보다는 구체적인 것을, 보편적인 것보다는 개별적인 것을 추구하게 되는데요. 이 개인의 특수성을 모두 인정하는 이 점 때문에 굳이 논증할 필요가 없는 철학으로 귀결되고 그래서 몰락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 메리 워낙이 지정을 합니다. 이 논증 없는 철학은 긴 안목으로 보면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철학에 진짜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세계에 관한 이론을 만들어 달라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것도 이 나무위키에 보면은 이 메리 워낙의 구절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택의 자유와 책임의 강조만으로는 행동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방향의 명확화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식이나 과학과의 적극적인 결합이 요구가 되는 것이죠. 실존은 사상의 방향을 설정해주는 규제 원리일 수는 있어도 사상의 내용 체계를 만들어가는 구성 원리는 아니라고 이 철학사가 하이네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프랑스 철학을 대표했던 실존주의는 이 문화와 언어는 구조화되어 있고 인간은 그 고정된 틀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구조주의 철학에 의해서 점차 대체된다. 이건 이제 구체성을 가지고 있는 철학이죠. 약간. 더 이후에 등장한 포스트 모더니즘 철학의 경우에는 일원화된 체계와 고정된 구조를 부정하며 다원적인 가치를 긍정하면서 구조의 상대성과 역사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실존주의와 연결되는 맥락이 있기는 합니다. 다만 실존주의는 개인의 선택에 의한 자유와 미래 가능성을 강조하는 반면에 프랑스 모더니즘은 사회적 문화적 구조의 해체나 자유의 증진과 가능성을 살펴보려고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이 실존주의의 한계도 있고 여러 사상사적인 부침도 있겠지만은 영원히 지지 않을 이 실존주의의 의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객관적 제도나 대중문화의 노예가 되어 개성과 주체성을 상실해가는 인간들에게 강력한 경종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모든 도그마의 절대화 경향에 반항하고 인간 실존의 진실을 우선시킴으로써 현대 휴머니즘 철학으로서 진가를 발휘한다. 그리고 개인들이 자신의 관심사에 공동으로 자유롭게 참여하는 것을 방해하는 힘이 사회 속에 있는 한 이름이야 무엇이라 부르든 간에 대안을 구성하고 그 중에서 선택하는 능력을 인간 본성의 중심으로 고집스럽게 강조하는 실존주의가 진지하게 읽혀야 하고 또 진지하게 취급되어야 한다. 그래서 이 실존주의에 대한 내용을 오늘은 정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